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변산반도에 살고 있는 시골이장입니다. 아, 경치가 너무 좋지요? 아, 저희 집 앞인데요. <laughs> 여기 보이시나요? 우리 꿩 아저씨. 아, 지금 어제 이제 만 하루, 아, 얘를 이제 도로에서 주운 지가 만 하루가 됐는데, 하루는 첫날은 방에서 재우고, 그리고 이제 어젯밤에는 이제 차에서 손님들이 <laughs> 계셔가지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차에서 이렇게 자게 됐는데, 아, 좀 먹이를 좀 먹어야 얘가 좀 나을 텐데, 먹이를 줘도 콩을 줘도 먹이를 줘도 먹지를 않습니다, 얘가. 그리고 똥만 싸고. 그래서 어제 사실 이제 방생을 했었는데, 아, 얘를 지금 놔주고 있는데요. 날아가지는 않고 걸어만 가는데, 날아갔으면 좋겠는데. 너 날지를 못하는 건가? 응? 아, 날지를 못하는구나. 아, 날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잡아서 다시 가야 되겠다. 방생을 했었는데 얘가 날지를 못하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다시 쫓아가서 잡아다가 <laughs> 날 수 있을 때까지 되도록이면은 좀 같이 좀 있다가 좀 이렇게 방생을 하고 싶었는데, 지금 보니까 통 먹이를 먹지 않아 가지고 오히려 제가 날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방생을 해야 얘가 먹이를 좀 먹을 것 같아 가지고, 일단은 나는 것도 살아야 나는 거니까 우리 저 꿩 아저씨, 예, 일단 제가 그냥 완벽하게 뭐 잘 해가지고 방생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일단 먹어야 사니까 일단은 방생해서 스스로 아마 치유할 수 있게 하는 게 정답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쉽지만 여기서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고 잘 살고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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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 허리가 아프다. 저렇게 날지를 못해요. 아, 안타깝습니다. 예.
좀 잘 날았으면 좋겠는데. 아, 일단 숨었네요. <laughs> 아, 물에 빠진 것 같진 않고 일단 잘 숨었고. 아, 이렇게 해서 먹이라도 좀 먹어야 몸이 좀 빨리 회복이 되지. 제가 가지고 있어 가지고는 회복이 될 기미가 <laughs> 보이지 않습니다. 아, 일단 먹이를 먹어야 되는데 먹이를 먹지 않으니, 아, 그렇다고 제가 가지고 있으면서 죽는 모습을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